안녕, 안녕하세요, 씨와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보이스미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제가 활용하고 있는 보이스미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컴퓨터 내에 있는 어, 여러가지 물리적인 장치들, 가상 장치들, 입출력 장치들을 어, 흐름을 만들어서 소리가 들리게 할지 어, 아니면 혹은 또 안 들리게 할지 그러한 거를 제어해주는 장치거든요. 그래서 뭐 이 영상에 들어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구글 가셔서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고요. 다양한 버전이 있습니다. 일 번 어, 바나나, 포테이토 기본형 이렇게 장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가상 케이블 밴도 있고 브이밴도 있고 뭐 그런데 저는 어쨌든 포테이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쉽고 간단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이 프로그램을 받아서 설치를 하시면은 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에이원, 비원이 다 켜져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이원, 비원이 아마 다 켜져 있으실 텐데 이걸 그냥 끄십시오. 이렇게 다 끄시고요. 이게 뭐냐면은 어, 어디로 이렇게 흘러 들어온 소리가 어디로 빠져나가게 하겠다 이런 건데 어, 우리는 이거를 나중에 정리를 할 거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빠져나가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다 끄시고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소리 설정 여시고 사운드 제어판 오셔서 이렇게 재생 녹음 엄청 친숙하잖아요. 친숙한 거 보시면은 이렇게 안 보이던 장치들이 이렇게 재생과 녹음에 세 개, 아마 바나나를 쓰시면 두 개일 거고요. 그런 식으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숫자는 input, aux input, 브이에이아이오 쓰리 input. 이게 뭐냐면은 바로 여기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그래서 요거 일 번을 기본 장치로 설정하죠. 일 번을 기본 장치로. 그 다음 녹음도 output, aux output, 브이에이아이오 쓰리 output, 이것도 기본 장치로 설정해 줍니다. 이렇게 기준을 잡아놓고 나면은 이제 더 이상 헷갈릴 일들이 아마 별로 없으실 거예요. 처음에 이 프로그램을 접하시는 분들이 너무 다양하게 많고 이 프로그램 내에도 버튼이 많고 그래서 헷갈리시는데, 일단 기본 장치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기본 장치로 해서. 그러면 이제 윈도우의 기본적인 모든 소리가 이 장치로 빠져나오겠죠. 요겁니다. 보이스미터 input 일 번, 일 번, 일 번. 제가 이름도 또 이렇게 클릭해서 바꿔놨어요. 방송컴 메인. 지금 이 컴퓨터가 방송컴이기 때문에 어쨌든 메인 시스템의 사운드가 다 여기로 나오는 거예요. 기본 장치니까요, 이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설정하셔야 될 거, 바로 하드웨어 아웃풋입니다. 우리가 소리를 들어야 되잖아요. 어떤 장치로 나오게 할지. 보시면은 요걸 클릭하셔서, 저는 이제 디에이씨를 하나 사용하고 있어서 어, 스피커를 여기에 물려놨기 때문에 요렇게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스피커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메뉴 가셔서 Restart Audio Engine, 다양한 설정들을 해놨으면은 그거를 한번 빠 겁니다. 입력 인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본 설정이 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쉽죠? 그러면은 바로 소리가 스피커로 나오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 우리가 에이원, 비원 켜져 있던 거를 아까 다 꺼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나오는 소리가 에이원으로 갈 수 있게, 왜냐면 에이원에 우리가 스피커로 갈 수 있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걸 켜주시면은 바로 에이원으로 갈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 비원, 비투, 비쓰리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 켜주시면 에이원으로, 요걸 두 개를 동시에 켜주시면은 에이투로, 뭔가 에이투에도 뭔가 장치를 설정해 놓으셨으면은 두 개 동시에 소리를 뺄 수 있게 됩니다. 스테레오 믹스라고 아시죠? 그런 것과 비슷한 거죠. 그 다음에 메인보드에 있는 사운드 카드가 후면 단자, 전면 단자가 있는데, 어, 예전 컴퓨터들은 어, 하나밖에 사용을 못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두 개씩 다 동시에 쓸 수도 있고도 한데, 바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투 뭐 장치 다섯 개를 다 설정하셨으면은 다 켜주시면 되겠죠. 근데 저는 일단 요것만 듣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이 사운드가 돌아가는 거는 다 정리가 됐어요. 근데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쓰는 거는 어 그냥 윈도우 소리만 듣기 위해서는 쓰진 않잖아요. 마이크도 쓰고 또 외부 입력 장치도 쓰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이크를 설정을 해 줍시다. 마이크를 쓰시는 분들은 하드웨어 인풋으로 오시면 되겠죠. 입력 장치로 클릭하셔서 이렇게 뭐 마이크 뜨는 것 중에 본인이 사용하는 거를 클릭하죠. 클릭하고, 저는 이 일 번에 지금 제가 쓰는 삼손 미테어 마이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셨으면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게 소리가 이제 또 어디로 빠져나갈지를 결정을 해야겠죠. 저는 비원으로 뺐습니다.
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파이브. 그래, 아, 이거는 다 스피커 장치들이야. 물리 장치들이야. 어? 아, 그래. 비 원, 비 투, 비 쓰리는 여기 있네. 어? 근데 이게 뭐지? 아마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의 고민이 보통 시작됩니다. VoiceMeeter를 활용하시는 분들 중에 아마 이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사실 VoiceMeeter를 우리가 맨 처음에 설치했을 때 깔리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있죠. 녹음 장치에도 깔렸잖아요. 녹음 장치에도 깔렸던 아웃풋 일 번, aux output 이 번, 그 다음 브이에이아이오 쓰리 아웃풋 삼 번 이렇게 깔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 원, 이게 비 투, 비 쓰리 보시면은 비 원, 비 투, 비 쓰리 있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해서 제가 비 원으로 마이크 소리를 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일 번에 어, 게이지가 올락날락 하는 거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쓰는 게 삼손 미테어 마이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지금 게이지가 올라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왜? 사실 VoiceMeter 프로그램은 가상장치거든요. 그래서 물리장치에서 나오는 뭐 그런 것들을 가상 프로그램으로 넣어준 거예요. 가상 프로그램, 가상 장치로 넣어준 거예요. 가상 장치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거를 기본 장치로 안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 쓴다고 생각해도 여기에서 마이크에서 소리가 나오니까 어, 왜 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을 안 잡아 놓으면은 그게 계속 헷갈리게 돼요. 그래서 계속 물레방아처럼 계속 돌고 돌아요. 그래서 VoiceMeeter를 맨 처음에 적용하시는 분들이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딱 요것만 기억하세요. 에이 원, 비 원 다 끈다. 다 끈다. 그 다음에 재생과 녹음 장치의 기본 장치를 설정해 준다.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외부 출력 장치, 하드웨어 출력 장치를 설정한다. 해서 소리가 나갈 흐름을 다 만들어 주셨으면은 이제 에이 원으로 내보낼지 에이 투로 내보낼지 버튼만 조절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왜 비 원으로 소리를 뺐냐 이거예요. 그냥 마이크를 쓰면 되는데 왜 비 원으로 소리를 뺐지? 물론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마이크를 기본 장치로 활용해서 다양한 장치에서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어 뭐 다양한 환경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장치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어 그렇게 해서는 아마 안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거든요. 특히 보시면은 뭐 그냥 간단하게 예로 디스코드를 봅시다. 음성 및 비디오에서 녹음 장치, 마이크니까 녹음 장치겠죠. 녹음 장치를 활용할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활용할 때는 당연히 삼선 미테어 마이크를 아마 쓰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한번 제가 클릭을 해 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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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동하네요. 게이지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작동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만 활용하다가 아마 무언가가 더 필요해서 Voicemeeter를 까셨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쓸 게가, 쓸 게 아니라, 왜냐하면 마이크 자체가 비원으로 이미 소리를 빼주고 있기 때문에, 아웃풋으로, Voicemeeter 아웃풋으로 빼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아웃풋, Voicemeeter 아웃풋, 소리를 지금 빼주고 있는 이 가상 장치를 설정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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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가 올라가죠. 똑같이 마이크와 똑같이 이 장치가 역할을 한다 이겁니다. 역할을 한다 이거예요. 지금 마이크가 작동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디스코드만 예를 들었는데 뭐 다양한 장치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뭐 게임 내에서라든지 뭐 이게 아니더라도 뭐 다양한 어, 클라이언트들, 그 게임 클라이언트들에서도 뭐 지원을 해주고 그런 프로그램도 있을 것이고요. 그거를 다 각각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활용할 수 있으면. 왜냐하면 장치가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비원, 비투, 비쓰리를 다 켜주면은 여기에 소리가 다 빠져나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그 각각의 프로그램마다 어떤 프로그램은 이걸 쓰고, 어떤 프로그램은 이걸 쓰고, 어떤 프로그램은 이걸 써서 어, 소리를 각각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게 무슨 의미인가 싶겠지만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활용할, 활용을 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지금 필요하신 분들도 물론 있을 것이고, 어쨌든 비원, 비투, 비쓰리가 바로 요것들이다. 그리고 물리장치가 있기 때문에 물리장치는 그냥 작동하지만 어, 가상장치로서 또 동시에 작동하게 할 수 있다. Voicemeeter가 바로 그런 프로그램이다 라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설명한 게 좀 많아졌는데 어쨌든 처음 깔았을 때 에이원, 비원을 다 끈다. 그 다음에 요거 일 번 장치들을 에이원, 비원 일 번 장치들을 기본 장치로 설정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출력 장치를 설정해 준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떤 장치들의 소리가 어떤 장치를 거치게 만, 거칠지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버튼을 클릭해서 제어를 해 준다. 이게 바로 Voicemeeter를 사용하는 아, 제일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쉽고 간단하죠.
그리고 번외로 비원, 비투, 비쓰리가 직관적으로 이 장치, 이 프로그램 안에서 보이진 않지만 녹음에 있는 어, 아웃풋 일 번, aux 아웃풋 이 번, 그 다음에 브이에이아이오 쓰리 아웃풋 삼 번이다. 이것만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쉽죠? 그리고 뭐 이제 다양한 effect들이 있고 뭐 좀 기능들이 있는데 요거는 다음 편에 제가 아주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